안녕, 친구들. 여기는 바닷가예요. 빨간 물고기도 있고, 바다 밑에 아기 고래도 있고, 여기 분홍 물고기 짝도 두 마리, 그리고 여기 초록색 물고기도 두 마리가 있네요. 물고기들이 바닷속에서만 있으니까 심심한가 봐요. 물 밖으로 나가보자. 난 나가봐야지. 뿅. 어, 나도 같이 가. 뿅. 와, 빨간 물고기 두 마리가 밖으로 나갔어요. 어, 우리도 밖에 구경하고 싶다. 한번 나가보자. 아기 고래 한 마리도 숑. 야, 나도 같이 가. 우와, 바깥 공기는 시원하구나. 이렇게 물고기들이 나왔어요. 어, 이 물고기들이 물 밖으로 몇 마리가 나왔나 알아볼까요? 우리 이거를 숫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? 자, 빨간 물고기 두 마리, 이. 아기 고래도 두 마리, 이. 자, 그럼 숫자로 나타냈는데 이거를 또 더하기로 나타내 봅시다. 자, 이 두 마리와 여기 있는 두 마리를 합해 봅시다. 우리 합하고 더하는 것을 이 기호를 써요. 이렇게 십자가 표시. 더하기. 자, 이와 이를 합해 봅시다. 자, 이렇게 이와 이를 합해보면 몇 마리가 될까요? 여기 두 마리, 여기 두 마리 합하면 모두 네 마리가 되죠. 자, 이와 이를 합하면 뭐와 같아요? 사와 같습니다. 자, 우리 물고기를 가지고 덧셈식을 만들어 봤어요. 덧셈식을 한번 읽어볼까요? 이 더하기 이는 사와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친구들도 물고기들을 물 위로 올려서 여러 가지 더하기를 한번 해보세요.